어, 여러분, 세월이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천칠 년 평양 대부흥의 백 주년이라 하여 천구백칠 년의 평양 부흥을 기억하면서 부흥 어게인을 외쳤는데 벌써 십수년의 시간이 훨씬 지나가 버렸습니다. 예, 그때 저는 솔직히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빨리 이천칠 년이 지나가라. 인간에게는 백이라는 딱 떨어진 숫자가 의미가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에게는 하나님만의 숫자와 날짜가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부흥을 갈망한다는 명목하에 하나님의 능력을 불러내리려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토록 이천칠 년의 부흥을 갈망했지만 우리가 목격한 부흥은 없었습니다. 천팔백오십구 년 영국의 웨일즈를 중심으로 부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 년이 되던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가 부흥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로이드 존스가 출애굽기를 가지고 부흥을 외쳤습니다. 물론 그때도 백 년 전과 같은 부흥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책에서 하나님의 부흥을 갈망하지만 우리의 인위적인 방법으로는 되지 않고 예측할 수 없음을 분명히 언급하고 계십니다. 저는 부흥이란 무엇인가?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가 소생하는 역사라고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정오의 빛처럼 찬란하게 빛나서 불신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 부흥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은 하나님의 부흥을 엿볼 수 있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 설교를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사자를 통해서 가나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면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 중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은 함께 너희들과 가나안에 올라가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으면 너희들을 진멸할 수 있기에 함께 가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여전히 처리되지 않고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중보로 하나님의 심판은 멈추기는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하나님이 죄와 함께 동행할 수 없는 것이죠. 그 거룩함의 속성상 거룩하지 못한 자들이 진멸을 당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삼 절을 보시면 너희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라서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삼 장에서 시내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라고 하십니다. 이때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보셨느냐 하면은 긍휼의 대상으로, 은혜의 대상으로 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오 절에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책망을 합니다. 이 말씀은 너희들이 목이 곧은 모습을 바꾸지 않고서는 내가 너희들을 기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죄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들 속에 있는 죄를 처리하라입니다. 신자들 중에서 예수 믿었으니 나 죄 용서받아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실 거야, 이런 내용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 번도 자신의 죄에 대한 회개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자신의 죄 문제를 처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심으로 나를 인도해 주실 거야 라는 태도는 기만적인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 요셉이 애굽에서 국무총리가 됩니다. 이때 요셉의 형들이 마침 기근을 만나 양식을 구하려 애굽의 요셉까지 찾아옵니다. 이 순간에 요셉이 곧바로 자신이 요셉임을 알리고 국무총리로 줄 수 있는 축복과 호의를 베풀지 않습니다. 형들과 만나면서 계속해서 형들이 이십 년 전에 동생 요셉을 죽이려고 했고 애굽에 팔아버리려고 했던 죄를 생각나게 합니다. 처절하게 형들의 죄와 죄인됨을 깨닫게 합니다. 최종적으로 막내 동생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되었을 때 유다가 이십 년 전에 요셉을 팔아버린 죄가 생각나서 창세기 사십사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찾아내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진정한 관계 회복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형들의 죄를 찾아내지 않으셨다면 아마 이들의 죄는 무덤까지 갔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찾아내십니다. 여러분, 구원이란 관계 회복입니다. 구원이란 죄로부터 구원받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날의 복음은 죄와 죄인됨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무엇으로부터 구원받았는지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죄로부터 구속받은 은혜와 그 사랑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이 교회 내에서 제일 힘든 것은 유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겉으로는 그리스도인 같지만 죄인임을 알지 못하고 회개한 가정이 없습니다. 대충 얼버무린 채로 예수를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송아지 우상 숭배가 얼마나 엄청난 죄인가를 인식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죄를 가진 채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면 진멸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단계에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것으로 안 됩니다. 삼십삼 장 사 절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입고 있는 단장품의 금을 가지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의 도구로 썼던 단장품을, 장식구를 제거하라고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장식구를 제거하지 않고 뭔가 응답만을 기대합니다. 나 이제 천국 가는 티켓을 확보하였다 하면서 여전히 죄의 옷을 입고 삽니다. 장식구, 단장품을 제거해야만 하나님이 우리를 다룰, 다루실 수 있습니다. 죄의 도구들을 무장해제하고 주님 앞에 죄인입니다라고 할 때 우리를 다루십니다. 단장품을 제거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무엇이 있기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죄를 너무 쉽게 처리하고 회개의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여러분들도 예전에 보셨던 것처럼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면 이 죄를 지은 사람이, 감옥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셔서 하면서 자신의 죄에 대하여서는 전혀 사죄하는 자세가 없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완전히 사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은 죄를 자기의 편리대로 정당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전혀 죄를 자각하지 못한 채 하나님이 해주세요, 그러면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하면 죄 사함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구나, 죄를 자각하고 전 인격이 움직이고 돌이키는 행동을 합니다. 이것이 없으면 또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모든 단장품을 몸에서 제거한 다음에 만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입혀주시는 의의 옷을 입기 위해서는 단장품을 제거하고 입었던 옷을 벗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장식구를 떼어냅니다. 구약시대에 단장품을 제하는 것은 슬픔과 회개의 표시였습니다. 그들은 이제 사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금송아지 우상숭배가 얼마나 엄청나고 무서운 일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여기서 장신구를 떼어내는데 이전 성경은 단장품을 떼어내라고 했습니다. 뭐 장신구나 단장품은 동일하게 자신을 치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언제부터 자신을 치장하기 시작하였을까요? 에덴 동산에서 자신을 치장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대로 보시기에 심히 좋았습니다. 스스로 단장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금단의 열매인 선악과를 따먹고부터 사람들은 자신을 가리우고 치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무화과나무 잎으로 자신의 부끄러움을 가리우는 역사가 시작된 것이죠. 무화과나무 잎은 문명의 시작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저주를 받아 땅에서 유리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그것을 거부하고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하여 성을 쌓고 그 이름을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라 에녹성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아들 자식 이름으로 뭐 집을 사고 물려주는 것도 에녹성입니다. 자기를 가리는 일이 문명으로 연결되어지고 바벨탑을 쌓습니다. 우리의 흩어짐을 면하고 우리의 이름을 내자는 것이죠. 이런 모습이 모든 문명에서 다 나타납니다. 이런 것들이 장신구로도 나타납니다. 여러분, 저 아프리카 밀림 오지에 사는 사람들도 다 자신들을 단장합니다. 고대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은 자기를 단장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장신구를 떼어내어야 합니다. 자기를 단장하지 않아야 합니다. 야곱이 무려 이십일 년 만에 외삼촌의 집에서 도망나와 가나안으로 돌아옵니다. 이십일 년 전에 베델의 돌베개에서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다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곧바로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아야 하는데 웬일인지 세겜에서 오래 머뭅니다. 여기서 엄청난 사건을 당하는데 그의 딸 디나가 세겜 족속에서 성폭행을 당합니다. 디나의 오빠들인 레위와 시몬이 세겜 남자들이 할례를 행하면 동생을 결혼시켜 주겠다고 하면서 할례를 받고 거동이 불편할 때 세겜의 남자들을 죽입니다. 이로 인하여서 여러분, 종족 간의 전쟁이 일어날 뻔하고 야곱 집안이 몰살당한 처지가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 베델로 올라가라고 하십니다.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면서 단장품을 취하고 올라갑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에서부터 오 절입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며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고 하였습니다. 역시 장식품을 떼고 베델로 올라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십니다. 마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도망자가 아니라 승리한 민족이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십니다. 자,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온갖 장식품으로 자신들을 단장합니다. 이스라엘 역사 전체가 자신들을 장식하는 역사입니다. 솔로몬 시대부터 자신들을 장식하는 역사가 계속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 퇴보를 막을 길이 없습니다. 히스기야와 요시야 왕 때 잠시 단장품을 제거하는 일들은 일어났지만 더욱더 완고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앗수르를 사용하고 바벨론을 사용해서 징계의 채찍을 듭니다. 장신구를 벗겨내고 새 이스라엘로 만들려고 했죠. 그럼에도 계속해서 장신구를 만들고 심판을 당합니다. 이러한 자들이 심판을 당함을 보고도 오늘 우리들도 자신을 장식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경건한 여인은 무엇으로 자기 자신을 단장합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구 절에서부터 십 절입니다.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라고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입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사랑을 받았던 술람미 여인을 보십시오. 단장은커녕 오빠들이 놀러간다고 여동생에게 양떼를 맡겨버립니다. 그 양떼를 돌본다고 피부가 게달의 장막 같고 정말 술람미라고 하는 여인은 단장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여인입니다. 예루살렘의 그 수많은 여인들, 무려 천 명의 여인들이 고운 옷과 아름다운 보석으로 장식을 하였지만 솔로몬은 아무도 장식도 없는 술람미만 사랑하였습니다. 성경은 남자나 여자나 우리 모두를 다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칭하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 보시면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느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장차 오실 신랑 되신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단장하는 신부들입니다. 단장을 영어 성경을 보니까 아름다운 드레스로 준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신부가 무엇으로 단장합니까? 신랑이 입혀주시는 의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 의의 옷을 입혀줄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순결과 정절로 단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스메틱이라고 하는 이 영어는 단장을 뜻하지만 자신을 가린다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범죄한 이후의 인생들은 다 자기들을 스스로 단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아갈 때도 온갖 장식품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율법을 주었더니 율법으로 자신을 단장하려고 합니다. 율법이란 내가 이만큼 하였고 이 정도로 살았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이 율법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율법으로 얼마나 자신을 많이 단장을 했습니까? 그 율법으로 예수님을 배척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습니다. 우리는 장식품을 벗고 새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장신구를 내가 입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우리 스스로 벗을 수도 없습니다. 이것을 영적 무지고 영적 무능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자기 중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란 무엇인가요? 자기 중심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너가 말하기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여러분, 여기까지가 자기 중심성입니다. 자기 중심성으로 보니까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은 뭡니까? 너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우리 스스로는 못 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장신구가 많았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얼마나 외형적으로 화려하게 장식합니까? 그 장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려고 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대형교회는 또한 숫자가 장신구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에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불로 연단한 금, 즉 연단이 우리 자신을 어느 정도 볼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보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안약이란 말씀이 우리를 보게 해줍니다. 말씀이 우리의 수치를 벗게 합니다. 말씀이 우리 자신을 비추어 줍니다. 말씀이 우리의 장신구를 떼어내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겨져야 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여기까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기 이유도 중요합니다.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은밀한 것까지 다 드러나서 벌거벗겨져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장신구를 달고 사는지가 드러나야 합니다. 그렇게 벌거벗어질 때에 우리 주님의 벌거벗음으로 우리의 가려주심을 바라보게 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사 절을 여러분 보십시오. 다시 사 절로 제가 돌아왔는데요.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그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였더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준엄한 말씀을 듣고 단장을 합니다. 제가 이 준엄한 말씀에 대해서는 다음 주일에 상세하게 설교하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일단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슬퍼했습니다. 말씀이 장신구를 떼어내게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엄한 말씀을 듣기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나요? 레위 족속들이 금송아지 우상에 참여한 이 삼천 명을 살육합니다. 직접 그 끔찍한 현장을 눈으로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들이 공개처형하는 것을 눈으로 본다면 어떠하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보고서도 장신구를 떼어내지 못합니다. 우리 교회당에 조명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캄캄한 어두운 밤에 켜기 전에는 강대상과 피아노가 안 보일 것입니다. 괜히 깐 이들의 실체가 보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죄와 죄인됨을 보게 해줍니다. 그리고 말씀은 라오디게아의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가 이미 오래전에 떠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말씀의 다림줄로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이 교회에 부재했음을 알려줍니다. 이미 우리 교회에, 이미 조국 교회에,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떠났는데 우리는 장신구가 주님의 임재가 있다고 착각하게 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없는 채, 복음은 사라진 채, 자기 의가, 율법주의가, 종교행위가 성장한다는 것이, 프로그램이 돌아간다는 것이, 뭔가 뜨거움을 느낀다는 것이 장신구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올 때는 자신을 단장하고 오시면 안 됩니다. 복음성가 가사에 그런 내용이 있지요. 있는 모습 그대로 오라고 합니다. 빈손 들고 와야 십자가를 붙듭니다. 그런데 우리의 윤리와 도덕과 양심과 종교적인 치장물들로는 이렇게 단장한 자들이 어떻게 예수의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겠습니까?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발견되고 난 후에 자신의 모든 장식구를 다 떼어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장신구를 떼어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술, 담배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다 단장품들이 있습니다. 목사인 제가 일일이 지적하기 어렵습니다. 또 알지도 못합니다. 성령께서 말씀으로 여러분의 장신구를 보게 해주셔야 합니다. 어떨 때는 말씀이 준엄한 말씀으로 들려져야 합니다. 정직한 마음을 갖고 여러분이 장신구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보지 못했고 떼어내고 싶어도 지긋지긋한 것을 떼어내지 못한 것을 보게 하시고 떼어내게 해주셔야 합니다.
구역질나는 단장들이 다 드러나서 죄 없이 부끄러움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일한 것이 없이 그 죄에 가림을 받은 자들의 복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자들은 자신의 장신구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만을 사랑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가정에 평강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